글라라는 천백구십사 년 칠월 십일일 아씨시에서 태어났다. 부친은 파보리니 데이 쉬피이고 모친은 오르톨라나이다. 양가는 모두 귀족 집안이며 특히 쉬피가는 아씨시에서 가장 뛰어난 명문가였다. 오르톨라나는 아들 보소와 네 딸 페넨다, 글라라, 아네스, 베아트리체 등 모두 다섯 자녀를 두었다. 글라라를 낳기 얼마 전에 이번에 낳을 아기가 온 세상의 빛이 되리라는 하느님의 약속을 기도 중에 받았다고 전한다. 그래서 이 아기의 세례명을 글라라, 즉 빛난다라는 뜻으로 지었다. 글라라는 유복하고 예법을 지키는 가정에서 자랐다. 글라라의 신심은 어릴 때부터 벌써 보통 이상이었다. 그 당시 즐겨 애독하던 책은 고대 은수자들에 대한 이야기, 예컨대 교부들의 생애 같은 것이었다. 글라라도 자연히 이런 책들을 일찍부터 읽어왔다. 어린 글라라는 매일 기도를 수없이 바쳤고 중세시대 회개 생활하는 많은 신앙인이 그랬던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에게 애긍하기를 좋아했다. 글라라는 이렇게 성장하여 강하고도 아름다운 처녀가 되었다. 열다섯 살이 되었을 때 최초의 구혼자가 나타났는데 그 사람이 부모의 마음에 꼭 들었던 모양이다. 그래서 부모는 딸에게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니 뜻밖에도 딸은 딱 잘라 거절하는 것이었다. 모친이 무슨 이유냐고 묻자 딸은 어머니에게 자기는 이미 하느님께 봉헌했기 때문에 어떤 남자도 원치 않는다고 밝혔다. 마침 그때 프란치스코는 로마 교황청으로부터 설교 허가를 받고 돌아와서 쉬피 성에서 조금 떨어진 산 루피노 성당 강론대에 오르던 때였다. 이 성당에서 글라라는 그의 강론을 들었고 처음 본 순간부터 프란치스코의 생활이 곧 자기 생활이어야 하며 이것이야말로 하느님의 뜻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작은 형제 두 사람, 곧 루피노와 실베스텔이 글라라와 같은 집안 사람이었던 관계로 자연히 길이 쉽게 열렸다. 그래서 글라라는 숙모 보나 겔푸치와 함께 프란치스코를 찾아가서 마음먹은 것을 털어놓을 수 있었다. 프란치스코도 이미 글라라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었기 때문에 악한 세상에서 고귀한 전리품을 빼앗아 주님을 부유하게 해드리리라 마음먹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는 세상을 가볍게 보고 결혼을 바라는 부모의 요구에 굴복하지 말 것이며 자기 몸을 한 분이신 하느님의 궁전으로 지키며 그리스도 외에는 어떤 신랑도 받아들이지 말도록 충고했다. 그때부터 프란치스코는 글라라의 영적 지도자가 되었고 그의 지도 밑에 글라라는 마지막 목표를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했다.
천이백십이 년 사순절 글라라는 산 조르조 성당에서 세상을 가벼이 여길 것과 거룩한 고신극기와 자발적인 가난, 그리고 천국을 열망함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난당하시고 악마에게 포악하게 옷을 벗기우시고 매질당하신 일에 대한 프란치스코의 강론을 들었다. 그녀는 즉시 화려한 옷을 벗고 예수님처럼 프란치스코처럼 일하면서 기도하고 평화와 기쁨 중에 살고자 하는 마음이 불타올랐다. 드디어 새 생활에 대한 열망이 점점 강해져서 더 이상 억제할 수 없게 되어 지금까지 해오던 생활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될 정도가 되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는 이 세상의 기쁨을 우리 주님의 수난의 슬픔으로 바꾸려는 시기를 성지주일 다음날 밤으로 정하게 되었다. 글라라는 세상을 하직하는 주일을 엄숙하게 보냈다. 가장 아름다운 옷을 입고 그녀는 어머니와 동생들과 함께 성당에 갔다. 아씨시의 부인들이나 숙녀들 가운데는 글라라 슈피를 능가할 만큼 아름다운 여인은 없었다. 성지주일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예루살렘 입성을 기념한다. 빨마 가지 대신 올리브 가지를 그날 사제가 축성하여 교우들에게 분배하면 신자들은 아름다운 옛 성가를 노래하면서 성당 안을 행진하게 된다. 글라라는 이튿날 밤 장작을 쌓아 올려서 막았던 뒷문으로 나갔다. 보나 겔푸치를 따라 뽀롱찌운꼴라로 향했다. 기다리고 있던 프란치스코 회원들이 횃불을 들고 마중 나왔다. 잠시 후 글라라는 작은 성당의 성모상 앞에 무릎을 꿇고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계신 지극히 거룩하시고 사랑하올 아기 예수님께 대한 사랑 때문에 눈부신 옷을 벗어서 형제들에게 주고 그들과 같이 거친 새끼줄로 바꾸었다. 프란치스코가 들고 있던 가위로 황금색 머리를 자를 때 아름다운 머리카락이 땅에 떨어졌고 그 대신 두텁고 검은 수건을 받아 썼다. 축일날 성당에서 신던 수놓은 구두 대신 맨발에 나무 샌들을 신었다. 그 다음 형제들이 프란치스코에게 순종 서약을 하듯이 글라라도 프란치스코를 장상으로 모시고 세 가지 서약을 했다. 이리하여 명문가의 글라라 쉬피 아씨가 이제 글라라 수녀가 되었다. 그날 밤 글라라와 함께 서원을 한 그녀의 숙모 겔푸치는 뽀롱찌운꼴라에서 삼 킬로미터 되는 이솔라 로마네스카 마을의 습지에 세운 베네딕토 수도의 산 파오로 수도원으로 갔다.
글라라의 가출을 뒤늦게야 알아차린 가족들은 여기저기로 딸의 행방을 알아보다가 결국 이튿날 억센 사나이들을 이솔라 로마네스로 보내어 강제로 딸을 끌고 가려 했다. 글라라는 성당 안에서 그들을 맞았다. 그들은 처음에 애원도 해보고 타일러도 보았으나 소용이 없었다. 글라라는 조금도 동요되지 않은 모습으로 제대를 덮은 보자기를 붙잡고 있었다. 몰려온 친척들이 완력을 쓰려 하자 그녀는 자기 머리에 쓰고 있던 너울을 벗고 삭발한 머리를 보여주었다. 확고한 글라라의 결심을 본 그들은 그녀의 마음을 돌이킬 수 없음을 알고 돌아갔다. 그 후 친족들은 글라라의 몫으로 분배된 재산을 그녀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려는 줄 알고 그 재산을 일족의 세습 재산으로 지키고 싶어 비싼 값에 사겠다고 부탁했으나 글라라는 그것도 거절했다. 결국 그녀의 재산은 알지 못하는 사람의 손에 넘어갔다. 글라라의 시련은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다. 그녀는 두 주간이 지나지 않아 아시시의 판소에 있는 산 단제로 수도원으로 쫓기다시피 옮겨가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다. 그날 아시시의 당당한 세력과 성주의 친족들이 와서 횡포 부리는 그 광경을 본 베네딕토 수도회에서 겁을 먹은 까닭이다. 글라라가 가출한 지 십육 일이 지나자 이번에는 그녀의 여동생 아네스가 수도 생활을 하기 위해 산 단제로 수도원으로 도망쳤다. 맏딸 글라라를 잃어버리고 이번에는 둘째 딸 아네스를 놓친 가족들의 분노는 대단했다. 성주인 글라라의 삼촌 모나루도는 무장한 열두 명의 기병을 인솔하고 수도원을 습격했다. 그들은 아네스의 머리채를 잡고 사정없이 때리고 발길로 차며 억지로 끌고 갔다. 아네스는 비명을 지르며 계속 언니를 불렀다. 언니, 언니, 어서 날 살려줘요. 동생의 비명을 들으며 글라라는 묵묵히 하느님께 동생을 구해주시길 기도했다. 그때 아네스가 기절하여 쓰러졌는데 갑자기 소녀의 핏기 없는 몸이 천근만근의 무게로 땅에 못 박힌 듯이 누워서 남자들의 억센 힘으로도 어떻게 하는 수가 없게 되었다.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 그들이 아무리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해도 움직일 수가 없었다. 화가 머리끝까지 치민 삼촌 모나루도는 손에 든 쇠뭉치로 아네스의 얼굴을 내려치려고 손을 들었다. 그때 갑자기 큰 통증과 함께 팔이 굳어져 움직일 수가 없게 되었다. 글라라는 동생을 두고 갈 것을 명했다. 뜻밖의 이상한 일을 겪은 삼촌은 겁이나 순순히 돌아갔다. 프란치스코는 며칠 전 글라라와 숙모 파치피카에게 했듯이 아네스의 머리를 삭발하고 수도서원을 받았다.
그 후 셋째 동생 베아트리체도 입회했고 파보리오가 세상을 떠난 뒤에는 어머니 오르톨라나도 입회했다. 산 단제로 수도원에 임시 거처를 정했던 글라라와 아네스는 몬테 수바시오 까말돌리회에서 새롭게 기증해준 산 다미아노와 그 성당 부속 건물인 작은 수도원에서 몇몇의 수녀들과 함께 살게 되었다. 이곳에서 기도와 노동, 가난과 기쁨의 생활, 즉 프란치스코회의 꽃이 피어났다. 글라라가 그곳에서 보여준 모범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쳤다. 그 당시 남성들만이 수도생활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동경하고만 있던 많은 처녀들이 글라라와 함께 생활하기 위해 산 다미아노로 모여들었다. 산 다미아노에 입회하는 조건은 뽀룽찌운꼴라와 마찬가지로 모든 소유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것이었다. 입회한 수녀들은 프란치스코의 형제들과 같이 일하고 애긍을 청하는 것이었다. 몇은 남아서 일하고 다른 이들은 집집마다 다니면서 애긍을 청했다. 프란치스코의 명에 의하여 천이백십오 년에 글라라는 산 다미아노의 원장직을 맡게 되었다. 글라라는 수녀회의 장상으로서 몸을 아끼지 않고 사랑을 실천하고 모든 수녀들을 섬기며 극히 고행하며 기도 생활에 자신을 헌신하였다. 이렇게 참다운 가난을 고수하며 엄격한 수도 생활을 한 글라라는 사십삼 년을 수도 생활하고 육십일 세로 운명하셨다.